안녕하세요. 희쌤입니다. 오늘은 신규 간호사생들이 입사 전 공부해야 할 항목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CPR 과정과 응급, 고위험 약물은 한 번씩 정리해서 암기해주세요. 일단 어느 부서로 발령날지는 모르지만 CPR 과정, 응급, 고위험 약물은 어느 부서에서도 다 사용한답니다. 중요하므로 꼭 알아두셔야 해요. 약은 기전, 용량, 용법, 투여 방법 등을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기본 간호술기를 봐주세요. 여러분이 입사하면 이제 기본 간호술기를 직접 환자에게 적용해요. 방법과 순서도 중요하지만 준비물을 여러분이 직접 챙겨가서 해야 해요. 준비물부터 순서, 정리법이나 주의사항 등은 다시 꼼꼼히 봐주세요. 특히 투약, 수혈은 매우 중요해요. 손동작이나 머릿속으로 실제로 한다라고 가정하고 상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수액 종류도 찾아보시고 공부하세요. 내과, 외과 여러 파트 상관없이 수액은 많이 사용해요. Normal saline, DW, hot sol, hot tek 등 찾아보시고 성분이나 언제 쓰이는지 어떻게 불리는지 공부하시면 일하실 때 많은 도움이 돼요. 네 번째, 만성질환자 약물 대표적인 것은 꼭 공부하고 가세요. 입원 연령이 대부분 높아 복합적으로 만성질환자가 많아요. 고혈압, 당뇨 자가약을 많이 복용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PO medication을 알아두면 일할 때 찾는 일이 줄어들겠죠? 다섯 번째, 의학 용어를 알아야 해요. 오더가 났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서 못하면 안 되겠죠? 주요 투약 용어나 병원에서 자주 쓰는 의학 용어는 알아두면 편리하답니다. 웨이팅 때 너무 손 놓고 가면 입사하실 때 당황할 수 있으시니 조금씩 공부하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